부산 해운대 한복판, 오늘은 쉬는 것 자체에 집중해보기로 했습니다. 도착하는 순간부터 분위기가 확실히 다릅니다. 복도는 조용하고 괜히 말소리도 낮아지게 됩니다. 오늘 머무를 공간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. 문을 열자마자 바로 느껴지는 건 호텔보다는 리조트에 가깝다는 인상입니다. 객실 가장자리에 별도로 마련된 화장실로 가면 변기에 비데가 설치된 것부터 시작한 기본적인 부분들도 빠짐없이 잘 챙겨져 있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. 원룸식의 객실에는 바닥에 낮은 테이블과 좌식 의자, 그리고 리조트 이름과 결을 맞춘 듯한 아늑한 공간에 마련된 트윈 침대가 있었는데요. 다도 등 여러가지 방법으로 휴식할 수 있는 테이블, 도톰한 두께를 자랑하는 가운과 숙면을 취할 수 있는 폭신한 침대까지 불필요한 건 줄이고 쉴 수 있는 요소들만 남긴 느낌이었습니다. 리조트의 명칭이 리조트 앤 스파인 만큼 이 공간의 중심은 단연히 욕조일 텐데요. 욕조의 크기는 두 명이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크고 어메니티로는 고이고이 브랜드가 비치되어 있었으며 수건은 별도 공간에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었습니다. 해가 지고 나서 보니까 이 공간의 분위기가 더 잘 느껴지는 것 같네요. 1층 입구에는 셀프 라운지가 있었는데 셀프 라운지에는 전자레인지와 각종 필요한 부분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. 판매용 어메니티를 구입할 수도 있었으며 렌즈통이나 티백 차 종류도 무료로 가져갈 수 있었는데요. 제공되는 차의 종류도 다양해서 질리지 않고 마실 수 있었습니다. 판매용 어메니티의 구성도 알차서 필요하다면 구입해도 좋을 것 같았네요. 오늘 이곳에 방문한 목적 그대로 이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쉬어보려고 합니다. 오늘만큼은 입욕제까지 넣어보고요. 따뜻한 물에 들어가 있는 이 순간 여기서는 시간이 조금 느리게 흐르는 것 같습니다. 스파하고 숙면을 위해 베개까지 세 가지나 준비해준 아늑리조트. 해운대에서 조용히 쉬고 싶다면 이런 선택지도 괜찮아 보입니다.